어, 천경자가 이제 천구백오십일 년도에 이 뱀 그림을 그리면서 예술가로 주목을 받게 되는데, 어, 그 당시 왜 이 뱀 그림을 그리게 됐을까? 이분의 이제 그 미술의 혈통은 이제 동양화이기 때문에, 동양화 하면은 뭐 산수화, 초상화, 또 문인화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근데 이런 <laughs> 전통적인 소재에서 벗어난, 음, 이런 뱀을 이렇게 열심히, 에, 그리게 된 거는, 어, 이제 그 당시에, 에, 절실한 상황과 관련이 있죠. 천구백오십일 년 그 무렵에, 음, 육이오 때 아니겠어요? 그 무렵에 그 두 번째 남편, 뭐 정식 결혼을 안 했기 때문에 뭐 아무튼 두 번째 남자하고 사귈 때죠. 첫 번째 결혼에 실패를 하고, 근데 그분이 이제 임신을 시켜놓고 이제 군대에 입대를, 어, 해버린 거죠. 이제 그거는 이제 부모도 모르고 어머니도 모르고 아무한테도 말할 수 없는 비밀인데, 그러니까 그런 어떤 그 배신감, 남자에 대한 어떤 배신감에 떨고 있을 때고, 또 뭐 집안은 뭐, 어, 거의 망해서 이제 가장 노릇을 할 때고, 자기가 가정을 이끌어야 될 그런 때고, 또, 어, 자기 여동생, 그 자기 사랑하는 그 여동생이 있었는데요. 그 여동생도 나중에 이제 미술을 해가지고 그 홍대에 입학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며칠 만에 폐결핵으로 죽었어요. 동생이. 그 여동생은 굉장히 친했거든요. 그 인생의 어떤 그 불행이 그 이십 대 때에 아주 한꺼번에 밀려오는 거죠. 더 이상 감당하기 어려운, 응? 배는 불러오고, 응? 사랑하는 동생은 죽고, 또 자기가 가정을 또 이끌어야 되고, 응? 이제 그러한 절대절명의 그 순간에 광주 역전에, 그 당시 광주 살 때, 그러니까 광주 역전에 나가니까 그 뱀장사들이 뱀을 팔고 있었어요. 지금은 뱀장사들이 없어졌지만 옛날에는 그 역전 같은 데서 그 뱀장사들이 뱀을 팔았어요. 이렇게 그, 그 뱀을 가져와 가지고, 음, 그럼 사람들이 뺑 둘러 앉아 있어 가지고, 그리고 비런 병에다가 물을 넣어가지고 물을 쫙쫙 뿌리면서 애들은 가라, 애들은 가, 비암을 먹어봐 하면서 그냥 쫙, 어. 그리고 뭐 사람들이 쫙 둘러 앉아서 이제 구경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때 그 독사하고 이제 눈을 쫙 마주쳤는데, 그 섬뜩하잖아요. 응? 이 천경자가 또 이 뱀에 대한 안 좋은 기억들이 많거든요. 자기 어렸을 때에 자기 그 친구, 아주 절친이었던 그 화자라는 친구가 산에서 어, 이 독사를 혁띠인 줄 알고 죽었다가 그 물려가지고 즉사를 했어요. 그래서 뱀만 하면은 아무튼 그런 어린 시절의 그런 공포가 떠오르면서 아주 트라우마가 있는 거죠. 뱀에 대한. 가장 그 징그럽고 무서운 동물인데 그 무서운 동물을 광주 역전에서 바라보면서 어, 순간 거기에 몰입이 되는 거죠. 어. 그러니까 내 마음의 고통, 감당할 수 없는 그 고통이 밀려와서 뭐 약 죽으려고 약도 먹고 뭐 이 불러오는 배를 막 칭칭 둘러싸고 뭐 이러면서 죽니 사니 이놈 저놈 하면서 그럴 때 뱀을 보고 나서 어 어떤 그, 그 무서움에, 그 공포스러움에 그 자기의 망상을 잊고 순간 몰입을 하게 되는 거죠. 예? 예. 그래서 가장 무섭고 징그러운 그 뱀을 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계속 몰입을 유지하는 거죠. 그래야 망상이, 망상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 스케치북을 들고 가가지고 맨날 며칠 동안 그 앞에 앉아가지고 그 뱀을 스케치를 했어요. 음. 그래가지고 저 그림을 그린 거예요. 그러니까 저 그림을 뭐 팔라고 그랬겠어요. 팔라, 팔라고 했으면 꽃 같은 걸 그려야겠죠. 그 자기는 살기 위해서 그린 거예요. 살기 위해서. 가장 징그러운 대상을 몰입의 대상으로 삼아가지고 어, 그걸 그림으로 인해가지고 생을 갈구했다. 징그럽고 무서운, 무서운 뱀을 그림으로써 나는 생을 갈구했고 그 속엔 저항과 뜨거운 열기가 공존하는 저력이 심리의 저변에 깔려있다. 그러니까 이걸 이제 자기의 불행을 하나의 어떤 직면하는 거거든요. 어, 저 뱀을 통해서. 그리고 그것이 저걸 그려내면서 아주 사실적으로 그려내면서 그걸 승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그림이 나오게 됐고, 이 그림이 이제 그 부산의 조그만 다방에서 이제 전시를 하게 됐는데, <laughs> 사람들이 뭐 너무 <laughs> 충격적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림을 못 걸고 이제 그 식당에다가 이 그림을 이제 내려놓고 전시를 못 온 거죠. 나중에 전시를 했지만. 어. 근데 뭐 소문이 퍼져가지고 뭐 천경자가 주머니에 뭐 뱀 넣고 다닌다는 소문도 나고, 아무튼 이 뱀 그리는 여자로, 뱀 그리는 화가로 이제 소문이 나게 된 거고. 근데 그 당시 김환기 선생이 이제 그 홍대 교수로 있을 때, 아, 이제 홍대 교수로 초빙을 하게 되는 계기가 된 거죠. 그래서 천경자는 이제 이 뱀 그림이, 어, 자기를 살렸다. 그래서 뱀을 자기의 수호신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예. 가장 징그럽고 무서운 적을 자기 편으로 만들려는, 어, 그런, 음, 전략이 여기에는, 음, 깔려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힘들 때마다 이제 뱀을 그리는 거죠. 어, 자기 이제 자화상을 그린 건데, 이 자화상에는 자기의 어떤 그 한을 담아내는 거예요. 뱀을 통해서 자기 이십 대 때 겪었던 그런 한, 잊을래야 잊을 수 없는 그 한을 그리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이런 눈빛 보면은 강렬하잖아요. 이런 강렬한 눈빛을 통해서 그런 어떤 자기 운명적인 한, 피할 수 없는 그 운명적인 한을 초월하고자 하는 힘의 의지가 느껴지죠. 저 눈빛에는. 정면을 응시하면서 한편으로는 두렵고 무섭지만 그거를 극복하고자 하는 그 힘이 느껴지잖아요. 저 눈빛에서. 천경자 그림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저 눈빛에 있는 거예요. 저 눈빛은 쉽게 흉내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자기의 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미인도 작품을 문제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눈빛이 다르거든요. 자, 이 프리다 칼로의 자화상을 보면은 이 프리다 칼로도 천경보다도 더 큰 어떤 시련이 많았던 사람이잖아요. 평생 삼십 번이 넘는 수술을 받고 소아마비에다가 또 남편 그 디에고 리베라가 또 자기 친동생이랑 바람을 피우고 뭐 이런 수많은 인생의 시련을 겪으면서 어, 자기의 어떤 한을 그리죠. 근데 이 프리다 칼로의 눈빛은 이거는 체념적인 거예요. 어떤 그 힘의 의지, 이 지점이 강렬하지 않아요. 왜? 이분은 리얼리스트였어요. 음? 막시스트였고, 어. 그러니까 어떤 그런 승화의 어떤 이런 것보다도 현실, 음? 피할 수 없는 현실을 그냥 덤덤하게 그냥 그리는 거예요. 어떤 초월적 의지가, 응? Übermensch, 어떤 그 초인으로서의 그 히-, 그런 것보다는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거기서 그치는 거죠. 받아들이는 거.
자, 여기서 보면은 이제 표범의 모양으로 이제 바뀌고 있죠. 자, 이것도 이제 그 뱀과 같은 원리, 강자를, 이 표범처럼 강한 강자를 자기 편으로 만들려는 그런 심리적인 거에서 어, 비롯된 겁니다. 어. 이것이 자신의 고통과 자신의 한을 극복하는 방식이에요. 뱀을 자기 편으로 만들고 표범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서 자기의 그런 시련을 극복하고자 하는 거죠. 물론 이 고갱도 이 타히티 섬에 들어가 가지고 어떤 그 원주민들과 생활을 하면서 이런 원시적인 낭만을 동경했죠. 고갱도. 실제로 이제 원주민들과 같이 오랫동안 생활을 했기 때문에 고갱의 그림에서 이런 원시주의적인 특성은 그냥 그야말로 그냥 그 원초적인 그런 인간들로서의 그 원주민들이거든요. 근데 천경자는 본인이에요. 본인의 자화상이고 이 눈빛을 보면은 본인의 한과 고독, 피할 수 없는 한과 고독이 느껴지는 거죠. 그거를 끌어안고 그걸 초월하고자 하는 그, 그 눈빛이거든요.